서바이벌 상황을 고려할 때 우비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오늘은 판초우의로 쉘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은 평소 제가 자주 사용하는 paracord 줄 관리법인데요. 이렇게 하면 줄이 잘 꼬이지 않고 바쁜 상황에서도 paracord를 편리하게 꺼낼 수 있습니다. 배낭을 바닥에 내려놓으면 축축한 바닥으로 인해 쉽게 젖거나 혹은 벌레가 가방 안으로 잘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나무에 배낭을 걸어놓는 편입니다. 물론 썩은 나무는 벌레가 매우 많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쉘터를 만들기 위해선 고리 세 개, 판초우의 한 개, 팩 세 개, 그리고 paracord는 최소 육 미터 이상이 필요합니다. A 기둥과 B 기둥 사이에 paracord를 연결하여 메인 축을 만들겠습니다. 줄이 짧을 땐 바른 매듭법을 이용하여 적절한 길이로 연결해줍니다. 이 매듭법은 매우 자주 사용되는 매듭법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는 것이 좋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메인줄의 높이는 가슴과 배꼽의 사이가 적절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배꼽 높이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둥은 올가미 매듭을 이용해 paracord를 연결하였습니다. 올가미 매듭법은 매우 쉬운 기본 매듭법이긴 하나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Paracord 줄을 나무에 감아주신 후 줄의 끝부분을 미리 만들어 놓은 올가미 매듭 사이로 통과시킨 후에 쭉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기둥은 paracord의 텐션 조절이 쉽도록 taut line 매듭법을 사용하였습니다. 텐트나 타프 등등 텐션을 줘야 하는 상황에서 아주 자주 사용되는 매듭법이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듭법은 무조건 반복 숙달 연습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 매듭법은 헤아릴 수 없이 정말 많지만 우리가 모든 매듭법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평소 자주 사용하는 매듭법 몇 가지를 반복해서 연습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헬리콘텍스의 판초우의는 넓게 펼쳤을 때 기준 가로 백사십오 센티미터, 세로 이백십 센티미터입니다. 메인 paracord 줄에는 총 두 개의 서브줄이 연결되는데요. 첫 번째 줄은 첫 번째 기둥 근처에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사용되는 매듭법은 prusik 매듭법인데요. 이 매듭법 역시 매우 자주 사용되는 매듭법이니 꼭 기억하시는 것이 좋고 화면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방금 전 메인 paracord에 걸어 놓은 첫 번째 서브 줄을 판초 우의에 있는 eyelet에 연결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번 영상에서 판초우의 앞면 왼쪽 아래에 있는 eyelet에 연결하였습니다. 참고로 eyelet은 앞뒤 총 네 개가 있습니다. 나머지 세 개의 eyelet에는 팩을 박을 수 있는 고리를 연결해 줍니다.
영상을 쭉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앞면 왼쪽 아래의 eyelet은 sub paracord에 연결한 상태로 main paracord에 연결하였고, 나머지 세 개의 eyelet은 바닥에 peg을 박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판초우의의 경우 일반 타프와 다르게 쭉 펼쳤을 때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shelter를 완성하였을 때 비대칭 형태의 모양이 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판초우의의 후드 부분은 비가 새지 않도록 꽉 조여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둥 근처에 첫 번째 sub paracord main줄을 연결하여 판초우의 eyelet에 연결한 것을 조금 전 보셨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두 번째 sub paracord를 main줄에 연결하여 후드 부분에 걸어줄 건데요. 후드 부분에 이 줄을 거는 이유는 shelter의 텐션과 높낮이를 쉽게 조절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첫 번째 sub paracord와 마찬가지로 prusik 매듭법을 사용하였고, 후드 부분은 올가미 매듭법을 이용하여 paracord와 판초우의의 후드를 묶어주었습니다.
Peg은 총 세 개를 박았습니다. 이쪽에 하나, 그다음에 옆에 하나, 마지막으로 이곳에 하나. 자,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 나무와 나무 사이에 하나의 길다란 paracord를 연결하였고요. 그리고 이 메인 paracord에 shelter를 걸 수 있도록 prusik 매듭법을 이용해서 총 두 개를 걸었습니다. 한 군데, 두 군데. 자, 첫 번째 prusik 매듭이 걸려있는 부분에는 우비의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걸어 놓아서 장력을 이용해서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도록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자, 두 번째로 연결한 매듭 부분에는 바로 이 우비의 후드 부분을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매듭을 지어줬습니다. 이쪽에는 올가미 매듭이 들어갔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장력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텐션을 주게 되면 좀 더 shelter가 높아질 거고요. 이렇게 매듭의 텐션을 약하게 해주면 스텔스 shelter처럼 굉장히 낮게 shelter를 구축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판초우의를 이용하여 shelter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판초우의는 내리는 비로부터 몸을 직접적으로 막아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도 하지만 조난이나 구조를 기다리는 상황 시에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역할도 합니다. 혹은 bushcraft나 백패킹 시에 자연의 지형 지물을 이용하여 여러가지 형태로 shelter를 구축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shelter 만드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